빠르게 썰 풀어드립니다. 죽음에서 겨우 살아난 사람들. 캥거루, 코알라, 쿼카 등 각종 귀여운 야생동물들이 가득한 호주. 그러나 호주 바다 생물들은 귀엽지 않습니다.
I am never going back in the water.
휴가를 맞이해 상어 먹이주기 체험을 하고 있었던 한 여성. 손에 들고 있던 작은 물고기를 흔드는데 상어에게 손을 물린 여자는 물속으로 끌려 들어갑니다. 다행히 옆에 있던 남자가 바로 잡아주었고 상어도 놀란 듯 이내 포기해버립니다. 상어밥이 될 뻔한 그녀는 다행히 손가락 몇 개 부러진 정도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북극을 제외한 추운 고위도 지역엔 커다란 불곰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최대 시속이 육십 킬로미터에 달하고 사람을 말 그대로 찢어 죽일 수 있는 엄청난 악력의 소유자. 불곰을 만난다면 무조건 도망쳐야 하는데 겁없는 이 사람은 북극곰을 쫓아가다가 겨우 살아났습니다. 산소통 없이 크게 들이쉰 숨만으로 자유로이 수영하는 스포츠 프리다이빙. 장비가 필요 없다 보니 바다, 강, 호수 등 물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즐길 수 있습니다. 한 남성이 빙하를 깨고 빙하 아래의 맑은 물속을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숨을 더 참을 수 없어 올라가려 하는데 하필이면 너무도 추웠던 날씨 때문에 아까 깨둔 물이 그대로 얼어버렸습니다. 미리 챙겨왔던 도끼로 계속 쳐보지만 쉽게 뚫리지 않았고 숨은 점점 가빠옵니다. 조그마한 구멍이 뚫리자 살짝 얼어있던 표면이 조각났고 가까스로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낚시꾼들은 강가에서 낚싯대를 던져 물고기를 낚기도 하지만 직접 조그마한 카약을 타고 강 한가운데로 들어가 커다란 대어를 노리기도 합니다. 이 남성 역시 페달보트를 타고 강 한가운데서 낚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미리 던져둔 부표를 꺼내려는데 뭔가 커다란 물고기가 칠 미터까지 클 수 있는 커다란 아메리칸 크로커다일을 만났습니다. 진짜 대어를 낚았네요. 염분이 있는 바다에서도 잘 자라며 울창한 숲을 만들어 각종 물고기와 동물들의 집이 되어주는 맹그로브 숲. 맹그로브 숲에 사는 특별한 동물들을 보기 위해 카약을 타고 떠난 한 남자. 그를 향해 특별한 동물이 다가오고 있었는데 균형을 잃은 카약은 그대로 뒤집어져 버렸지만 나무 뿌리를 잡고 금방 일어났습니다. 맹그로브 숲은 악어들이 살기 최적의 장소로 수백에서 수천 마리의 악어떼가 살고 있는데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얀마를 침공했던 일본군이 이 맹그로브 숲을 걸어가다가 악어떼에게 몰살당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신혼여행지 하와이. 하와이는 여섯 개의 섬들로 이루어져 있고 이 섬들은 경비행기를 통해 오갈 수 있습니다. 관광객을 태우고 하와이 섬을 향하던 경비행기, 기체가 떨리기 시작하더니 이내 경고음이 울립니다.
Suddenly, the alarm sounds.
아직 섬까진 한참 남은 상황, 고도가 점점 떨어져 결국 바다 위에 불시착합니다. 승객들은 당황하지 않았고 기장의 말에 따라 구명조끼를 챙겨 그대로 나서는데 비행기의 문을 열자마자 순식간에 물이 들어오지만 한 명씩 한 명씩 빠져나가 결국 모두가 살아남았습니다. 물속에 상어가 있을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결국 모두가 구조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사십육 분 모두가 퇴근 후에 불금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발생한 커다란 지진에 당황하는 사람들. 심상치 않은 지진에 쓰나미를 예측한 사람들은 높은 산으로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逃げろ。津波来る。津波来る。
산에 오른 지 얼마 뒤 실제 쓰나미 경고가 울리고 고작 오 분도 지나지 않아 방금까지 사람들이 있었던 마을에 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직까지 탈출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었지만 결국 마을 전체가 쓰나미에 의해 사라져버렸습니다. 죽음에서 겨우 살아남았지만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말았네요.